꼬마, 우리 친구들 행복한 성탄절 보냈나요? 우리 친구들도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정말 기쁘고 감사하죠? 성탄의 기쁨을 항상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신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생각하면서 말씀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나는 우리 꿈샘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예배를 드렸어요. 다음 주는 이천이십이 년 첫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. 한 학년씩 진급해서 예배 드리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각 부서별 안내를 잘 따라주세요. 현장 예배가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. 참석을 원하시는 친구들은 부서별로 선생님들을 통해서 신청해 주세요. 현장 예배에 참석이 어려운 친구들은 영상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제 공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